여러분 안녕하세요. 디파이 유튜버 돈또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테라 네트워크에서 앵커 프로토콜 이용해서 스테이블 코인 farming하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왜 이렇게 돈또기 스테이블 코인만 farming을 많이 하나 이런 생각을 이제는 슬슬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더 공격적인 거를 해보고 싶기는 한데 워낙 지금 코인도 그렇고 주식장도 그렇고 디파이도 그렇고 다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무림의 고수의 경우에는 이 상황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고 돈을 많이 버시겠지만 저는 이럴 때 초보자가 선뜻 움직이면 오히려 돈을 잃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디파이 안에서도 조금 더 안정적인 방식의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farming할 수 있는 곳은 워낙 많기는 한데 어, 제가 아직 한 곳에 정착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에이피와이가 높은 곳들을 찾아다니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테라 네트워크의 앵커 프로토콜 이용 방법도 알려달라는 말씀도 많으셔가지고 이번에는 거길 다녀왔습니다. 에스씨에서 아발란체로 이동을 할 때 이브이엠 compatible한 네트워크 간에 이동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non 이브이엠, 그러니까 이더리움과 환경이 같지 않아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사용할 수 없는 체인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우선은 앵커 프로토콜을 한번 설명을 드린 후에 필요한 지갑 만들기부터 필요한 토큰들을 바이낸스에서 사서 테라스테이션 지갑으로 옮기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앵커 프로토콜에 들어가 볼게요. Connect wallet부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메타마스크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했죠. 테라 자체 지갑인 테라스테이션 wallet을 사용할 건데요. 이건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리고 먼저 untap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에서는 어떤 코인을 입금할지 고를 필요도 없습니다. Deposit 버튼을 누르고 UST 코인을 공급해 주시면 되는데요. 테라 네트워크에서는 가스비도 UST 코인으로 지불하기 때문에 지갑에 있는 모든 유에스티를 입금하시면 안 되고요. 가스비를 지불할 금액을 고려하셔서 지갑에 유에스티를 일부 남겨주시고 나머지 금액을 amount에 적어주세요. 다음은 Proceed 버튼을 누르시면 테라스테이션 지갑이 열리고 패스워드를 한번 입력하신 다음에 Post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거래가 완료되면 untap으로 돌아올 건데요. 저는 UST 코인이 안 보여서 조금 당황했었어요. 그래서 지갑을 보니까 UST 코인은 빠져나갔는데 말이에요. 다행히도 새로 고침을 하니까 바로 보였는데요. 여러분도 당황하시지 말라고 알려드립니다. 앵커에서는 예상 이자를 보여주는 방식이 재밌더라고요. 에이피와이뿐 아니라 매일, 매주, 매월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orrow 탭에 가볼 건데요. 앵커에서는 이더리움이나 루나 코인을 담보로 맡겨서 UST 코인을 빌릴 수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비이더, 비루나라고 하는 wrapping된 토큰이 필요한데요. 이건 비에셋 탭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앵커 들어오기 전에 바이낸스에서 루나를 사둔 게 있어서 루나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역시나 방법은 간단합니다. 민트 탭에서 내가 원하는 루나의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요. 비루나의 수량이 뜨면 민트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비루나를 다시 루나로 바꿀 때에는 mint가 아니라 여기 오른쪽에 burn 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비에셋의 첫 화면으로 돌아와 볼게요. 그러면 이번에 mint한 비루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 지갑에 들어가 보면 원래 가지고 있던 루나는 없어지고 비루나가 들어왔을 텐데요. 비루나가 안 보이죠? 근데 테라스테이션 지갑에서는 토큰을 바로 추가할 수 있더라고요. 이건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비루나의 플러스 버튼만 눌러주시면 지갑에서도 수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다시 Borrow 탭으로 들어와 볼 건데요. 준비한 비루나를 provide, 제공해 볼게요. 전체 비루나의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proceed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다음은 테라스테이션 지갑으로 연결되는데 또 패스워드를 입력해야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귀찮으시면 save password 체크박스를 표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담보금을 제공했으니 UST 코인을 빌려볼 건데요. Borrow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앵커에서는 내 담보금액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빌릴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만약 담보로 맡긴 비루나 토큰의 가격이 떨어지거나 빌린 UST 토큰의 가격이 오르면 부채 비율이 오르겠죠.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에 달하면 저는 청산이 됩니다. 저는 쫄보이기 때문에 담보금액의 칠십 퍼센트만 빌려볼게요. 앵커에서 대출 처음 받아보신 분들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자율에 놀라실 수 있는데요. 앵커의 대출 서비스를 이용하면 앵커 토큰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 앵커 토큰으로 인한 수익률을 고려하면 유에스티를 빌리는데 약 영 점 영칠 퍼센트 정도의 이자만 지불하면 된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숫자만 보고 계산했을 때에는 내가 빌린 유에스티를 다시 팔아서 루나로 바꾸고 루나를 다시 공급해서 유에스티를 얻고 다시 루나로 바꿔서 유에스티를 또 얻고 이런 식으로 유에스티를 많이 빌린 다음에 이걸 다시 untap에서 deposit하면 레버리지를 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앵커나 루나는 변동성이 큰 토큰이기 때문에 이 방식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 바퀴만 돌려볼 건데요. 그 전에 repay 버튼 한번 보여드리면 빌렸던 UST 토큰을 다시 되갚고 싶으실 때에는 여기 repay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earn 탭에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borrow 탭에서 유에스티를 빌렸죠. 자, 빌린 유에스티를 다시 추가로 deposit을 해볼 겁니다. 마찬가지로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수량 입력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proceed 버튼 눌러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my page 볼 건데요. 내가 deposit하거나 borrowing한 금액을 통합적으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UST borrow를 하면서 reward로 받는 토큰인 앵커 토큰의 수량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앵커 프로토콜을 이용하는 방법 설명드렸는데요. 우리가 앵커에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되죠. 하나는 테라스테이션 지갑 만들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테라스테이션 지갑에 UST 혹은 루나 토큰을 준비하기. 이 과정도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에서처럼 테라스테이션도 앱 또는 크롬 확장 기능으로 쓰실 수 있는데요. 어디서 만드시든 지갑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New Wallet을 누르시고요. wallet 이름과 패스워드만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다음으로 나오는 시드 문구는 나중에 지갑을 복구할 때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구문들을 모두 다 종이에 적어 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참고로 저는 연습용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구문을 영상에 보여드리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은 지갑의 보안을 위해서 누구에게도 이 구문을 보여주시면 안 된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 자, 이렇게 지갑이 만들어지고 나면은 메타마스크랑 굉장히 비슷한 형태로 나오는데요. 가장 위에 테라로 시작하는 이 문장이 바로 지갑 고유의 주소입니다. 지갑 주소 확인하셨다면 다음으로는 바이낸스에 와서 유에스티랑 루나 토큰을 구매할 건데요. 제가 토큰 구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출금하는 방법은 많이 보여드렸어서 중요한 부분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출금 주소를 등록하는 방법인데요. Address label은 정말 본인이 편하신 이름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코인은 내가 거래할 코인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루나를 입력했고요. Address는 내가 테라스테이션에서 확인한 주소, 그리고 메모는 건너뛰고 address origin, wallet address를 입력했습니다. Others에 테라스테이션이라고 적어놨어요. 이렇게 진행을 하면 메모를 안 썼다라고 alert이 한 번 더 뜹니다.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메모 없이도 출금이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숨가쁘게 아주 핵심만 추려서 앵커 프로토콜 이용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기 전에 알아봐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 유에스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어떤 리스크를 갖고 있는지 등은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찾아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스테이블 코인 간의 작동 원리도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번 영상에서도 어, 재밌는 투자 프로토콜 소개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